그다음에 1차 함수의 그래프와 1차 방정식. 그래서 지금 방정식인데 내가 x는 3이라는 식과 y는 2라는 식을 한번 봅시다. 이 x는 3과 y는 2라는 거는 우리가 좌표 평면에다가 어떻게 그리냐면 얘는 되게 간단한데 x가 3이라면 이 x값 3을 갖다가 터치하면서 그냥 직선으로 그냥 쭉 그어주면 돼. 이 직선을 x는 3이라 불러. X는 3. 그 y는 2 어떻게 찍으면 되겠어? Y는 2는 y값 2를 갖다가 터치하면서 쭉 그어주면 돼. 이거를 y는 2라 그래. Y는 2. 그래서 x는 뭐, y는 뭐라는 이 직선은 1차 함수는 아니야. 그러니까 1차 함수는 아닌데 직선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x는 상수, y는 상수라는 직선은 이건 직선이야. 그냥 직선. 직선이기 때문에 1차 함수는 아니다야. 1차 함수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직선으로 인식해주면 돼. 그래서 이 x는 p라는 직선과 y는 q라는 직선을 외우려 하지 말고 니네가 한번 그려보면 돼. 그러니까 이 x는 3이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그어지잖아. 그럼 이렇게 그어지는 거를 우리가 뭐라 읽으냐면 y축과는 평행이다 이렇게 읽으면 돼. Y축과는 평행이잖아. 얘가 y축이니까 y축과 평행하다고. 근데 얘가 x축이니까 x축과는 수직으로 이어지는 거지. X축과는 수직인 직선이다. 근데 y는 상수란 직선을 그으면 이렇게 가잖아. 그럼 이렇게 가는 거는 x축과 평행이란 뜻이지. 얘는 x축과는 평행이야. 반대로 x축과는 평행인데 누구와는 수직이다? Y축과는 수직이다 라고 읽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x는 상수, y는 상수라는 직선을 그을 수만 있으면 돼. 어? 그래서 어떻게 긋는 거는 되게 쉬워. 뭐 x가 마이너스 2다. 그럼 x값에다 그냥 마이너스 2 찍고 되게 쉬워. x값에다 마이너스 2 찍은 다음에 쭉 그어주면 돼. 이게 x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내가 y는 마이너스 4를 갖다 찍으래. 그럼 y값에다가 마이너스 4 찍고 찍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x는 상수, y는 상수라는 그래프를 그릴 수만 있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직선의 방정식은 뭐냐면 이 직선의 방정식과 그 다음에 1차 함수는 같은 말이야, 같은 말. 그러니까 이 1차 함수를 그냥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부르기도 해. 직선의 방정식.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에 1차 함수가 들어가 있다 보면 돼. 어차피 니네가 직선을 그으면 이렇게 그을 수도 있고 이렇게 그을 수도 있고 이렇게 그을 수도 있는데 얘는 1차 함수가 아니란 소리지.
얘는 1차 함수가 아니야. 1차 함수는 무조건 기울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기울기가 있다는 거는 사선으로 그어줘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1차 함수지. 이건 1차 함수지. 이건 1차 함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거는 1차 함수가 아닌 것도 있고 1차 함수가 인 것도 있어. 그래서 이걸 좀 기억을 좀만 잘해주면 돼. 직선의 방정식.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1차 방정식으로 만들면 이거를 다 통틀어서 직선의 방정식이다라고 읽어주면 되는 거야. 직선의 방정식. 그래서 만약에 a가 0이라 그러면 a가 0이면 by 더하기 c는 0이 돼서 y는 마이너스 b분의 c라는 직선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b가 0이야. B가 0이면 ax 더하기 c는 0이 돼서 x는 마이너스 a분의 c라는 직선이 만들어지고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 아니라면 이때는 아까처럼 뭐가 돼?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라는 무슨 함수? 1차 함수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a가 0일 때와 b가 0일 때를 니네가 자세히 보면 이거지. Y는 상수, x는 상수. 이런 그래프야, 이런 그래프. 뭐 y축의 평행, x축의 평행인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직선의 그래프를 통틀어서 그냥 이렇게 부르면 돼. 직선의 방정식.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야. 그래서 만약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1차 함수식을 구한다고 생각해 주면 돼. 1차 함수의 식을 구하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1차 함수의 식 구하는 거를 많이 연습을 했었어. 그래서 교재 한번 볼게. 첫 번째는 뭐라 써 있냐면 기울기하고 누가 주어졌을 때야? y절편. 엄청 간단한 거지. 왜 간단하냐면 보통 우리가 1차 함수를 y를 x에 대한 1차식으로 표현할 거고 이 m이라는 걸 뭐라 부르냐면 기울기라 부를 거고 n을 뭐라 불러? y절편이라 부를 거니까 기울기 주어지고 y절편 주어졌다는 거는 m하고 n이 주어졌다는 소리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2야, y절편이 4야. 그럼 직선을 만드시오. Y는 2x 플러스 4. 끝이야. 근데 얘를 다시 어떻게 표현하냐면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1차 방정식으로 다시 표현만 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얘랑 얘는 아까 뭐라 그랬어? 같은 식이라고 그랬지. 둘은 같은 식이야, 같은 식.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기울기하고 y절편이 주어지면 이런 식으로 1차식을 만들고 그 1차식을 다시 뭘로 바꿔주면 되겠어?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1차 방정식으로 바꿔주면 돼.
응? 얘를. 그게 첫 번째 케이스고, 두 번째는 뭐냐면 기울기하고 뭐가 주어지냐면 한 점이 주어지는 경우. 이것도 너무 쉽지. 기울기가 주어져, 한 점이 주어져. 그러면 일단 y를 x에 대한 1차식으로 만들면 m은 알고 있는 상태지. 기울기는 알고 있는 상태야. 근데 누굴 모르냐면 n이라는 값을 모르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기울기가 예를 들어서 2라 그러면 일단 m은 2라는 걸 알려줬으니까 어디까지 식을 세우냐면 2x 플러스 n까지 갖다 세워놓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한 점이 주어지겠지. 뭐 한 점이 뭐 3,6이라 한번 해볼까? 3,6 하지 말고 3,9를 한번 해볼까? 3,9? 그럼 3,9를 뭐 하냐면 대입하는 거지. 그래서 대입을 하면 n을 갖다가 찾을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럼 n이 또 완성이 됐어. 그럼 또 n 갖다 대입해. 그럼 y는 x에 대한 1차식이 완성이 됐어. 그럼 끝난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케이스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두 점이 나왔을 때야. 두 점이 나오면 직선을 만들 수가 있다. 왜 그래? 두 점을 갖다 연결하면 직선이 만들어지니까 당연히 구할 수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두 점이 주어지는 경우는 두 점이 주어졌어. 두 점이 주어지면 일단은 우선적으로 할 게 뭐냐면 기울기를 먼저 만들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기울기 구하는 건 엄청 중요하다 그랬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으로 구해주면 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으로 기울기를 만드는데, 좌표가 나왔을 땐 어떻게 구하냐면 그냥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뺀다 생각하면 돼. x2에서 x1을 빼고 같은 쪽에서 빼야 된다. 얘들 조심할 때는 x2에서 x1을 빼면 y2에서 똑같이 y1을 빼서 기울기를 만들어야 돼. 이건 엄청 중요해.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마이너스 1,5랑 뭐 3,7이 있다. 두 점이 나왔을 때 일단 기울기를 만드는 거야. 기울기. 그럼 기울기는 x의 증가량이니까 x2에서 x1을 뺄 때 음수 뺄 때 조심해주고, y2에서 y1 뺄 때는 그냥 부호 신경 안 써도 되겠네. 그러면 4분의 2가 나와. 얘가 몇이야? 기울기야. 기울기. 무조건 기울기부터 만드는 거다. 첫 번째가. 그럼 기울기 만들 거를 아까 우리가 1차식을 mx 플러스 n이라 놔주면 m을 일단 찾은 거야. 그럼 m을 찾은 거기 때문에 m을 갖다 넣어주면 돼. 그럼 2분의 1x 플러스 n이라는 식까지 만들어졌어. 그럼 n을 또 모르잖아. 그럼 n을 모르면 n을 찾아야 되겠지. 그래서 n을 찾는 방법은 뭐냐면 점을 대입하는 거야. 근데 점을 대입하는데 점이 몇 개 나왔어? 두 개의 점이 나왔으니까 두 점 중에 니네가 원하는 점을 갖다 넣어주면 돼. 그럼 만약에 3,7을 넣었다. 그럼 넣어보자. y에다 7 넣고 x에 3을 넣었어. 그럼 얘가 2분의 14니까 n이 얼마 나오냐면 2분의 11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11만 넣어주면 돼, 다시. 그러면 직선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얘를 만약에 1차 방정식으로 바꾸라 그러면 양변의 2식을 다 곱해서 2y를 넘기면 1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만들고 얘들아 이렇게 바꿀 수만 있으면 돼. 여기까지만 해주면 돼. 여기까지만. 어려운 거 없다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절편이 주어지는 경우인데 절편이 주어지는 경우도 되게 쉽다 이거야. 절편이야, 절편. X절편과 Y절편이 나오는데 절편도 점이야 얘들아. X절편이 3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4라 그러면 이 절편을 좌표로 써봐. 3,0이야. 얘는 0, 마이너스 4야. 그럼 아까 3번처럼 똑같이 풀어주면 돼. 아까 3번에 뭐가 나왔어? 두 개의 점. 그러니까 두 개의 점이 나온 거니까 이 두 개의 점을 가지고 똑같이 구하면 되는데 누구부터 구해? 기울기부터. 그럼 x 증가량 0 빼기 3, y 증가량은 마이너스 4 빼기 0. 그럼 기울기가 쉽게 나와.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4니까 3분의 4가 기울기야. 그럼 아까처럼 y가 x에 대한 1차식 기울기 넣고 n을 몰라. 근데 이 n이 누구냐면 y절편인 거잖아. y절편이야. 근데 문제에서 y절편이 나왔지. y절편이 나왔다고 얼마라고? 마이너스 4라고. 그럼 마이너스 4만 넣어주면 돼. 그럼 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1차 함수의 식을 구하는 거랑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랑 똑같아. 응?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나 함수의 식을 구하는 게 똑같다. 그래서 두 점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 해봤고 기울기와 y절편, 기울기와 한 점, 마지막에 절편 나왔을 때도 똑같이 직선을 만들 수 있으면 돼. 여기까지 만들 수만 있으면 된다고.
플러스 2y 마이너스 4가 0일 때 옳지 않은 거를 찾으라 돼 있어. 그럼 일단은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1차 방정식에 나오면 니네가 3종 세트라고 그래서 기울기하고 x절편하고 y절편 세 개를 좀 빠르게 구해주는 거야. 그럼 기울기부터 구해주면 y를 x에 대한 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만들었더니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2가 돼서 기울기 바로 만들어졌지? 마이너스 2분의 3. 그럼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y절편은 2야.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x의 절편 구할 때는 y에 0을 대입하면 되니까 y에 0 대입하면 3x 마이너스 4는 0이 돼서 3x는 4, 그럼 x는 3분의 4. 이게 x절편이야. 그럼 보기 1번 봅시다. x절편은 3분의 4, y절편은 2. 그럼 1번은 맞는 거야. 근데 2번을 봤더니 평행이란 말이 보이네. 거기 다시 씁시다. 2번에서 평행이란 말이 나오면 뭐가 같아야 돼? 기울기가 같다. 기억하고 있어야 돼. 기울기가 같아야만 직선을 뭐 할 수 있다? 평행할 수 있다. 근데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2번을 보면 얼마가 나왔냐면 2번의 보기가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5와 평행하냐 물어봤어. 근데 얘는 기울기가 몇을 가져야 돼? 마이너스 3분의 2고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기울기가 다르지? 그럼 당연히 평행이 아니겠지. 그럼 2번은 틀렸네. 2번이 정답이네. 2번이 정답이고 3번을 보면 2, 마이너스 1을 지난다 물어봤어. 그럼 이 점을 대입하면 되는데 어디다 대입하냐면 그냥 방정식에 대입해버려. 그게 더 편하다. 그래서 x에다 2 넣어주면 6, y에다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하면 0. 성립하지? 성립하면 지나는 거지. 그럼 3번은 정답이 되는 거고 4번은 뭘 물어보는 거니? x가 이만큼 증가래. 다 기억하고 있어야 돼. 이만큼 증가할 때 y는 3만큼 뭐한대? 감소한대. 그럼 우리가 기울기를 어떻게 쓰기로 약속했냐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인데 지금 x의 증가량이 이만큼 증가했대. 그럼 얘는 플러스 2야. 3만큼 감소하면 얘는 마이너스 3이야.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 나오지. 그럼 4번은 맞는 거야. 그 다음에 5번은 5번은 그래프를 얘네가 실제로 그리는 건데 그래프를 빨리 그리는 방법은 절편 구한 거 갖다 찍으면 끝이야. 아까 y절편 2라고 그랬어. 양수야. 양수니까 그냥 양수 쪽에 그냥 아무렇게나 찍어. 얼만지는 중요하지 않아. 그 다음에 x절편도 양수야. 그러니까 양수 쪽에다 그냥 찍어. 뭐 여기가 뭐 3분의 4가 되겠구나. 여기가 뭐 2가 되겠구나. 이렇게 찍어주면 돼. 그럼 절편과 절편만 연결하면 돼. 그럼 그래프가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면 얘가 1, 2, 3, 4니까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 게 맞는 거지. 그래서 5번은 맞는 거야. 정답 몇 번이야? 2번이 정답이 되는 거지. 2번 볼게. 이 점이 1차 방정식 위에 뭐다? 점이다. 아까 했던 거네. 위에 점이라는 거는 결국에 뭐 한다는 소리랑 똑같아? 지나는 거랑 똑같다. 지나는 거. 그럼 지나는 거니까 결국에 뭐 해야 되겠어? 당연히 대입만 해주면 되겠지? 대입할 때 잘 대입. X에 4 대입하면 12, Y에 1 대입하면 마8. 그게 A네. 그럼 A 값 얼마? 4. 지금 3번은 마이너스 5x 더하기 mi 더하기 얼마야? 3m 0. 그래프가 그려져 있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여기 지나는 점을 찍어보면 x값이 3이야. Y값이 얼마야? 2야. 그러면 좌표로 쓰면 몇 콤마 몇? 3,2. 그럼 결국에 3,2를 뭐 하는 거랑 똑같아? 지나는 거랑 똑같지? 그럼 또 뭐 해줘야 돼? 대입해야 되겠지? 무조건 점을 지나면 대입해라. 그럼 대입만 하자. X에 3 넣었어. 그럼 몇이니? 마이너스 15, Y에다 2 넣었어. 2m, 3m, 0, 5m, 15, m은 얼마? 3. 쉽게 풀어지겠지? 4번도 보시면 기울기가 2라고 돼 있고 y절편이 3이라고 돼 있을 때 그러면 일단 우리가 뭐 해줘야 돼? 기울기와 y절편 가지고 직선 만들어야 되겠지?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돼? y는 2x 더하기 3 끝이야. 2x 더하기 3 이게 끝이라고. 이게 지금 직선이야. 근데 이 직선이 몇 콤마 몇을 지나? 2a, 9a 플러스 5를 갖다가 뭐 한다? 지난다.
그럼 또 뭐 해줘야 돼? 대입해야지. 그럼 y에다가 9a 플러스 5 대입해주고 x에다 2a를 대입해주면 4a 더하기 3이 되고, 그럼 4a가 넘어가면 5a 나오겠지? 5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 될 거고, 그럼 양변을 5로 나누면 마이너스 몇 분의 몇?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겠구나. 그래서 4번은 마이너스 5분의 2네. 그 다음에 5번을 보시면 5x-y는 2와 뭐라 돼 있다? 평행에다 동그라미 치고 몇 콤마 몇을 지나? 2,4를 갖다 지나는 직선을 만들어라 이거지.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5x 플러스 2가 되고 양변의 음수 곱하면 5x 마이너스 2가 된다고. 그 y가 x에 대한 1차식이 되면 이 x의 계수를 기울기라 그랬잖아. 그럼 기울기가 5야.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뭘 구하는 거냐면 평행한 직선을 구하는 거니까 평행한 직선을 구할 때는 뭐가 같다고 그랬어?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 얘들아. 그러니까 결국에 기울기가 얼마인 직선을 구하라는 소리야? 5인 직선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는 얼마가 되고 5가 되고 몇 콤마 몇을 지나는 2,4를 지나는 직선을 만들어라 이 얘기지. 그 소리야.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기울기가 5였으니까 어디까지 만들 수 있어? 5x 플러스 n까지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지나는 점 뭐 해주면 돼? 대입하면 되겠지? 그래서 y에다 4 대입하고 x에 2 대입하면 n은 쉽게 나오네. n은 얼마? 마이너스 6. 그래서 최종 정답이 5x 마이너스 6이다 라고 써주면 되는 거네. 5x 마이너스 6. 5x 마이너스 6 몇 번에 그게? 1번이네. 1번. 6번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만들어라 라고 돼 있다. 그럼 제일 먼저 기울기 먼저 구하라 했었지. 그래서 기울기는 x2-x1, y2-y1으로 구하면 되겠다. 그래서 x2에서 x1을 빼라. 그럼 x 좌표끼리 빼라는 소리니까 음수 뺄 때 조심해주고, y2에서 y1을 빼라. 마이너스 2에서 6을 빼라. 그러면 분모가 4, 분자가 마팔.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2를 찾은 거야.
그럼 니네가 일단 보기를 보더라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거를 찾는 거니까 1번 아니면 5번을 골라야 되는 거야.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n이라 놓고 그 다음에 지나는 점 중에서 아무 점이나 대입하면 돼. 아무 점이나 대입. 니네가 원하는 거 대입하면 된다. 그럼 3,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y에다 마이너스 2 넣고 x에 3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6 플러스 n. 그럼 n은 4 나오네. 그럼 n에 4 넣어주면 되겠지? 그럼 정답 몇 번이야? 마이너스 2x 플러스 4니까 몇 번? 몇 번이야? 5번이 정답이 되겠네. 그 다음에 7번은 그래프가 주어져 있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얘가 3, 마이너스 4. 그 다음 이 그래프가 몇 콤마 몇을 지나냐면 4분의 3, k를 지난다라고 돼 있어. 그럼 니네가 이 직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얘가 x절편이니까 3,0으로 써줘야 된다. 3,0. 그 다음에 얘는 y절편이니까 0, 마이너스 4. 그러면 두 개의 점을 알고 있는 상태니까 3,0, 0, 마이너스 4라고 쓰시고 나서 기울기를 찾아야 되겠지? 그럼 기울기는 아까처럼 x2에서 x1 뺐으니까 0 빼기 3, y2에서 y1을 뺐으니까 얘는 분모가 마이너스 3이고 분자가 마이너스 4니까 얘가 3분의 4구나. 기울기가 3분의 4야. 3분의 4. 그럼 니네가 또 어디까지 만들어야 돼? y는 3분의 4x 플러스 n인데 이 n이 y절편이었지? y절편이란 말이야. 근데 y절편이 나왔어? 얼마라고? 마이너스 4라고. 그럼 y절편 갖다 집어넣겠지? 그러면 3분의 4x 마이너스 4라고 해서 직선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 직선을 만들 수 있어야 돼. 이 직선을. 그러니까 문제 유형이 직선 자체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있어. 그럼 직선을 잘 만들고 나서 2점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뭐 해주면 되겠어? 대입. 대입. 그럼 y에다가 k 대입하시고 x 값에다가 4분의 3을 넣고 계산 잘해주면 되겠지? 약분 떨궜으니까 1에서 마이너스 4 계산. 그럼 마이너스 얼마? 3이네. 마이너스 3. 몇 번이야 그럼? 4번이 정답이 되겠다.
8번은 2,2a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인데 얘는 좀 특이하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어느 축에 평행하대? X축에 평행하대. 여기다 밑줄 한번 그어보자. X축에 평행하려면 얘들아 봐봐라. 얘가 X축이고 얘가 Y축인데 이 X축이랑 평행해야 돼. 두 점을 지나면서. 그럼 어떠한 상황이 발생을 하냐면 두 개의 점이 똑같은 높이에 있어야 돼. 그래야 이 점을 연결했을 때 X축이랑 뭐가 돼? 평행하게 그어진다고. 응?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의 높이가 같다는 거는 두 점의 무슨 값이 같아? Y 값이 같아야 되는 거야. Y 값이 같다. 그러니까 이 y좌표랑 이 y좌표가 같아야 높이가 같아지는 거니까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3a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럼 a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우리는 누굴 구하는 거야? a 값을 구하는 거지. A 값. 그래서 실제로 내가 a 값을 넣어주면 2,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가 돼서 내가 그래프를 갖다가 점을 갖다가 찍어봤더니 어떻게 찍히냐면 2, 마이너스 2에다가 점 하나 찍어주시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에다 점을 찍은 다음에 얘를 갖다가 연결하게 되면 이 그래프가 나오는 거잖아. 이 그래프가. 그럼 이 그래프를 니네가 또 그을 수 있어야 되고 만들 수도 있어야 돼. 그럼 얘는 뭐라 써야 돼? Y는 마이너스 2라고 써주면 되겠지. 그래서 학교 시험에 A 값을 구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A 값을 구해서 최종 직선의 방정식을 만드는 문제도 있으니까 이 직선까지도 만들 수 있어야 돼. 이 직선까지도. 3분의 1a 플러스 1,2하고 그 다음에 얼마야? 6분의 1a 마이너스 4,5인데 요번엔 반대로 어디에 평행하대? y축에 평행하대. Y축에 평행하려면 얘들아 얘가 y축이고 얘가 x축이야. 근데 y축에 평행이면 이렇게 그어져야 되겠지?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에 이렇게 그어져야 된다고. 그럼 이 점과 이 점의 높이를 보는 게 아니라 x만큼 벌어진 정도를 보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점과 이 점의 무슨 값이 같아야 돼? X값이 같아야 되는 거야.
X값이 같아야 돼. X값. 응? X값이 같아야만 Y축에 뭐가 돼? 평행한 직선이 만들어지는 거야. Y축에 평행한 직선이. 그래서 이 X값이랑 이 X값이랑 뭐가 돼야 되겠다? 같아야 되겠구나. 둘이 같아야 돼. 그럼 방정식 푸는 거니까 양변에 6 곱해주면 더 편하겠지? 6 곱했으니까 2a 플러스 6 a 마이너스 얼마? 24. A 넘어갔으니까 a고 6 넘어갔으면 마이너스 30 되겠네. 마이너스 30. 그래서 9번은 마이너스 30이 정답이 되겠다. 그 다음에 10번은 그래프를 갖다가 그리는 건데 x는 마이너스 3분의 4, x는 3분의 8, y는 마이너스 1, y는 3 이 네 개의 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얘가 x축, 여기가 y축 그어 봅시다. X는 마이너스 3분의 4, 여기다 마이너스 3분의 4 찍고 평행하게, 그 다음에 x는 3분의 8 찍고 평행하게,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1, y값에다가 마이너스 1 찍고 평행하게 긋고 y에다 3 찍고 평행하게 그으면 둘러싸인 도형이 사각형이 생기는구나. 그래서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문제인 거야. 그러면 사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이 세로의 길이는 y 값의 차가 되는 거니까 4칸 나오네. 그럼 가로 길이는 x 값의 차니까 3분의 8에서 마이너스 3분의 4를 빼는 거야, 얘들아. 3분의 8에서 마이너스 3분의 4를 빼는 거다. 그럼 3분의 12가 되는 거니까 얼마가 돼? 4. 여기는 4. 가로도 4, 세로도 4. 그럼 최종 넓이 얼마? 16. 해주면 되겠다.